네, 안녕하세요. Yunki Ride입니다.
신차인데도 꼭 해줘야 하는 작업이 있었습니다. 이건 진짜 랠리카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꼭 해야 되는 작업이고요. 여름철 필수 작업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제 타스만은 출고된 지 두 달 정도 지났는데 사천삼백 킬로미터 정도 운행을 했습니다. 타스만은 요즘 나오는 차들 중에서 좀 보기 드문 차예요. 후륜구동 기반의 body on frame. 원래는 우리나라 픽업트럭이 케이지엠에서만 나왔는데 드디어 기아에서 제대로 만든 픽업트럭입니다. 저는 이 차를 사천 킬로미터 동안 꽤 즐겁게 탔는데요. 오랜만에 우리나라에서 나온 이런 굉장히 재미있는 자동차고요. 신차라서 이 작업은 안 해도 될지 알았는데 이걸 꼭 해야 되는 거였습니다. 그 작업은 바로 앞유리에 유막을 제거하고 발수코팅을 하는 건데요.
이 실험을 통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가장 중요한 시야인 운전석 쪽에는 불스원의 이지그립, 맨 오른쪽에는 정체 모를 제품과 비교를 해볼 겁니다. 네, 유막 제거나 이런 건 좀 오래된 중고차나 해당되는 문제인 줄 알았는데 신차도 전혀 유막 제거와 발수코팅 작업이 돼 있지 않습니다. 그래서 제 차를 봄에 뽑았지만 지금은 여름이거든요. 여름철엔 장마가 옵니다. 장마 때도 랠리를 하려면 일단 앞에 시야가 잘 보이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요. 세차장에서 물을 뿌려봤을 때 확실히 조금 차이가 있는데 아무래도 이걸로는 정확하게 얼마나 좋은지 나쁜지 알기가 좀 힘듭니다. 그래서 비 오는 날에 촬영을 하려고 일주일 동안 비를 기다렸습니다. 네, 그리고 바로 지금 많은 양의 비가 내리기 시작했는데요. 고속도로를 달리면서 비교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. 이 앞창문을 굉장히 좋은 조건에서 테스트하고 있는데요. 불스원을 시공한 곳은 와이퍼를 하지 않아도 시야가 깨끗합니다. 아무 작업도 하지 않은 유리는 유막이 굉장히 많고요. 와이퍼를 하지 않으면 앞이 안 보여요. 게다가 와이퍼를 해도 이렇게 뭔가 유리창에 흔적들이 남아있고요. 그 다음에 맨 끝에 있는 유리창, 분명 열심히 했거든요. 안 한 유리창이랑 별로 차이가 없습니다. 시공한 부분과 시공하지 않은 부분 이렇게 나눠서 보면 될 것 같은데 지금 이렇게만 봐도 명확한 차이가 느껴지죠. 발수 코팅을 한 곳은 와이퍼를 하지 않아도 앞이 충분히 보입니다. 아무것도 안 한 이곳은 시야 확보가 정말 힘들죠. 불스원의 이 유막 제거와 발수 코팅 제품이 효과가 있는 건 알고 있었거든요. 예전에 비오는 서킷에서 저희 비엠더블유 엠쓰리로 before after 비교를 이백 킬로미터에서 했던 적이 있습니다. 오늘 테스트 환경과 같은 일상주행 영역에서 이렇게 비교를 해보니 진짜로 효과가 있다는 걸 두 눈으로 또 한번 알게 되었고요. 여기는 깨끗한데 여기는 유막이 남았죠. 작업을 한 곳이거든요. 안 한 곳과 별로 차이가 없습니다. 유막 제거와 발수 코팅에 있어선 괜히 이상한 거 사가지고 시간 낭비, 돈 낭비하지 마시고요. 이 불스원의 이지그립 이 제품 진짜 괜찮습니다. 오늘 제가 테스트를 했잖아요. 진짜로 효능이 있는 그런 여름철 필수 아이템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근데 이게 또 여름에만 좋은 게 아니라 겨울에 눈 올 때도 좋고요. 봄이나 가을에도 비는 오잖아요. 비 올 때 확실히 좋은 제품입니다. 그리고 고정 댓글과 더보기란을 확인하시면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으니 그 점도 참고해 주시고요. 오늘은 장마철 타스만이 살아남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Yunki Ride였습니다. 유막 제거 발수 코팅이 한 번 한다고 평생 가는 게 아니라 계절별로 한 번씩 해주면 참 좋습니다. 올해 장마에는 비가 정말 많이 온다고 하는데 장마에 대비해서 이 작업을 꼭 해두시길 바랍니다.
타스만 연비에 정말 놀라운 점은 이런 컨디션으로 사천 킬로미터 가까이 탔는데 평균 연비는 칠 점 오입니다. 아무리 못해도 한 천 킬로미터 이상은 이 차는 랠리로 달렸거든요. 그런데 연비가 칠 점 오인 거면 굉장히 좋은 효율을 가졌다고 볼 수 있죠. 실제로 타보면 연비는 생각보다 괜찮은 편이고요. 고속도로에서 꾸준히 달릴 때는 평균 십에서 십일 킬로미터 정도 나오고, 연비를 최대한 뽑아보려고 수동 모드로 해서 팔 단 칠십오 킬로미터 정도로 다니면 십삼에서 십사까지 나올 때도 있습니다. 반면 시내 주행에서는 일반적으로 육에서 팔 정도 나오는 것 같고, 엄청 안 좋은 건 아니지만 그렇다고 좋은 수준도 아니죠. 사실 저의 개인적인 바람으로는 팰리세이드 하이브리드에 들어간 이 점 오 터보 하이브리드 powertrain이 들어가 있으면 정말 완벽한 차였을 것 같네요. 하지만 뭐 이 차는 frame body에 후륜 기반 트럭이니까 이 정도 구성도 나름 매력이라고 생각하고 만족하면서 타고 있습니다. 제 타스만은 이 운전석 부분만 지금 유막 제거 발수 코팅이 되어 있는데, 앞으로 올 여름에 또 살아남기 위해서 저쪽 부분도 시공을 하면서 오늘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리고 여기 놀라운 점을 발견했습니다. 이쪽은 유막 제거가 안 돼 있고 이쪽은 발수까지 완료가 된 데거든요. 그래서 여기에 유막을 제거하려고 이렇게 시도해보면 이미 코팅이 돼 있어서 유막 제거가 이렇게 되지 않아요. 뭔가 약간 결계가 쳐 있는 느낌이랄까? 이렇게 되고요. 근데 안 돼 있는 유리면은 이렇게 되죠. 그래서 여기 지금 테이프가 붙어 있지 않지만 지난번 작업한 데와 작업하지 않은 곳 명확하게 차이가 있습니다. 좀 귀찮아서 그렇지 사실 하면 좋은 곳이거든요. 옆유리도 비 올 때 운전할 때 굉장히 편합니다. 여기랑 이런 이게 하는 게 어렵지 않고 전문, 전문적인 공구가 필요한 게 아니라 그냥 이렇게 세차하면서 간단히 할 수 있는 장점이 있어요. 장마철에 운전할 때 상당히 편해집니다. 물을 뿌려서 이 유막들을 다 제거를 하고, 보관할 때는 이렇게 뚜껑을 잠가두면 다음에 쓸 때 편리하게 쓸 수 있습니다. 발수 코팅을 한번 해보면 왜 해야 되는지 체감이 확 오고요. 여러분들도 여름철 대비 앞유리 관리 꼭 한 번쯤 해보시기 바라고, 신차여도 해야 되는 작업입니다. 중고차면 더더욱 해야 되고요. 그럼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는 더 재미있는 타스만 이야기로 가져올게요.